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북한 대북 선전 매체에 우리나라가 돈을 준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큰일 아닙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대북 선전 매체에 우리 정부가 지원을 한다면 이거 정말 골장 다 봉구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애국순찰팀 황경구 단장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도대체 어떤 일이죠?
네, 오늘 참 심각하고 어떻게 보면 말이죠, 어처구니가 없는 보도인데 저희 순찰팀 뉴스에서 다룰 수밖에 없는 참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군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지금 대북 관련해서 무장 해제 중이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완전히 뭐 곳곳이 다 뻥 뚫렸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 북한의 대외 선전용 그 국제 단파 라디오 방송이 있습니다. 조선의 소리라고 하는 Voice of Korea 이런 방송, 라디오 방송입니다. 그런데 이 라디오 방송, 이 조선의 소리라는 이 방송 매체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국내 청취와 인터넷 접속조차 금지된 불법 매체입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불법 매체예요. 이게 접근하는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방송통신위원회, 대한민국의 방송통신위원회, 참고로 위원장은 이효성 씨죠. 이효성. 네, 국민이 동의하지 않은 방송통신위원장인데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설명 자료에 놀라운 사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요. 내년도 한국방송공사, 그러니까 KBS가 되죠. 대외 방송 프로 제작 예산으로 올해 44억 7천만 원인데요. 올해보다 11.9%가 증액된 겁니다. 뭐 다른 나라들은 다 긴축, 예, 돈을 아낀다고 그러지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말이죠. 대한민국은 모든 분야에서 돈이 많아서 그런지 모든 게 사안 사안마다 이 국고가 들어가는데 다 증액을 하는데 내년도 KBS 역시도 증액을 하는데 11.9%가 증액된 50억 600만 원을 책정했다. 이런 자료를 공개합니다. 더 나아가서 말이죠. 한반도 평화정책에 따른 세계 여론 선도를 위해서 예산 증액을 필요로 한다. 필요하게 됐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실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세계 여론 선도, 한반도 평화정책을 위해서 세계 여론 선도, 아주 워딩은 아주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내면에 들어가 보면 이것이 바로 여론 호도고 그리고 체제 선전이고 남북관계에 대한 선전 선동인 것입니다. 여기에 말이죠. 예산을 증액한 이유로 이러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예산을 늘린다. 이렇게 KBS가 얘기를 하고요. 또 지금 이러한 그 세계 여론 선도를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 내용을 들어가 보면 시사, 보도, 다큐 제작 이런 것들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거기에 관련해서 남북 관련 정규 특집 편성 사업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례로 보면요. 북한 국제방송, 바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조선의 소리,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 조선의 소리 공동 제작을 제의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불법 매체고 이 사람들이 뭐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영화를 뭐 공동 제작하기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공동 제작하기 때문에 지원을 편성했다.
이 불법 매체입니다.
그래도 말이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뻔한 영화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체제 선정과 또 대한민국 비방이 포함될 수뿐이 없는 그런 의혹이 있을 수뿐이 없는 이런 사업에 돈을 지원했다.
네. 그렇죠.
그것도 우리 국민 세금으로 나간다.
기가 막힙니다.
이거 국민 세금을 떠나서 secondary 보이콧에 걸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어떻게 우리에게는 주적은 아니래도 분명히 적인데, 군사적으로 적인데, 그러한 체제, 그리고 그 북한 주민들을 학대하고 있는 이 독재 정권인데, 독재 집단인데, 그 집단의 체제를 선전하고 선동하는 그러한 매체에 우리의 돈이 들어간다는 건 이게 이율배반적으로도 이건 어떻게 따져야 되는 거지?
네, 네. 말도 안 돼요.
설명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조선의 소리라고 하는 이 북한의 단파 라디오 매체는요, 여러분들 우리 국내에서는 인터넷 접속조차 금지된 거예요.
네.
아예 접근 불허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한국방송공사 KBS가 말이죠, 함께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의 돈이 들어간다. 그리고 그 돈을 투자한 그러한 그 조선의 소리라는 북한 단파 라디오에서 과연 무슨 어떠한 방송이 나올 것인가. 그러면 여러분들 조선의 소리가 어떤 성향의 방송인지 여러분들에게 좀 방송 성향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방송이 말이죠, 한국어, 일어, 중국어, 영어 등 제법 국제적입니다. 8개 국어의 방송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보도되지만 그 내용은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김일성 장군의 노래가 나가고요.
하.
그리고 지금 북한 국가를 내보낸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 국가의 언어로 결국 자기들의 체제를 선전하는 김일성 장군의 노래가 나간다는 겁니다. 거기에 KBS가 함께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여러분들 더 나가서 말이죠. 북한 체제 찬양, 선전선동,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를 거론하는 서방 세계에 대해서 그 서방 세계들을 비평하는, 논평하는 그러한 방송 매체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인권 얘기 거론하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무엄하다, 뭐 무례하다 이런 식의 그 논평을 내는 그 방송이 바로 조선의 소리인데, 이 조선의 소리라는 이 방송을 말이죠, 우리 KBS가 함께 보도하고 함께 다큐를 만들고 거기에는 우리의 국민들의 세금이 투입된다니, 이게 지금 말이죠. 꿈인지 생신지 말이죠. 저 역시도 보도해드리면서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정말.
예, 조선의 소리는 우리 방통위가 직접 차단까지 했는데 여기다 지원을 한다.
그럼요.
이건 뭐 이율배반적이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황당한데 이건 참 국민의 세금이 이런 데까지 투여되고 있다.
<laughs> 이게 정말 그럼요. 참 놀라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꼼꼼히 더 들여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남북 경협과 관련해서 이 지금 방통위 문제뿐만이 아니라 곳곳에서 알게 모르게 이렇게 작건 크건 벌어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뭐 심지어 제도권에서 말이죠. 한국당의 윤상직 의원은 말이죠. 방송심의위원회, 방송이 스스로 불법 매체로 홈페이지 접속까지 금지한, 차단한 이 불법 매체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국비로, 나라 돈으로 북한 체제 선전을 도와줘야 하냐고 지금 노골적으로 지금 비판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물론 이렇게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니까 말이죠. 유야무야 방통위에서 어떠한 얘기를 꺼내냐면요. 대외방송 그리고 국고 증액은 KBS의 일방적인 요구사항이었다. KBS의 요구사항이다. 그러니까 방심위가 한번 도망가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들. 그래놓고 KBS 대외방송이 공동 제작 파트너로 삼을 수 있는 매체가 조선의 소리밖에 없어서, 이게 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조선의 소리밖에 없어서 예로 들었을 뿐이래요. <laughs> 예로. 참, 아, 정말 이 이효성 방통위원장, 방송심의위원회 국민들이 말이죠. 인사청문회 때 청문보고서 안 써주는, 국회가 동의 안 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이 새는 바가지들은요, 임기 내내 새는 짓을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변명도 어때? 이런 변명을 합니까? 예? 그래서 예로 들었을 뿐이고 아직 공동 제작을 추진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직 안 하니까 할 거 아닌데 아직 검토만 하는 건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 뭐 이런 논조예요.
네.
예? 여러분들 예를 들 게 없어가지고 불법 매체를 예를 듭니까? 예? 대한민국의 방송심의위원회가 예를 들어서 선정할 그러한 매체가 없어갖고 대한민국에서 불법이라고 딱 명시한 불법 매체를 예를 들어갖고 설명을 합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말도 안 되는 우리 국민들의 수준을 뭘로 보는 건지, 정말 우리 국민들을 전응화 수준으로 보는 건지, 여러분들 늘 얘기하지만 이 좌파 정권이 뭐든지 국민의 동의 없이 그리고 국민의 거부 이런 것을 의식해서 할 때는 말이죠. 항상 검토 얘기를 먼저 해요.
예, 예.
검토 결국은 하잖아요.
하죠.
강행하죠. 예, 처음엔 항상 그래요. 원전도 그래요. 원전도 처음에 다 검토래요. 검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강행하잖아요. 무소불위의 권한으로, 그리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려놓고 말이죠. 그리고 한쪽 뇌를 경도시켜갖고, 예, 지지율 운운하면서 말이죠. 국민들 다수가 지금 뭐 한 50 몇 프로 가까스로 넘는 것 같아요. 이제 지지율이 문재인이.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을 자기가 자기를 지지하니까 그게 국민의 뜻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호도하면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금 검토 단계지 뭔가 추진하진 않은 것이다. 그리고 KBS의 일방적 주장인 것처럼 방통위가 그렇게 변명 아닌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데요.
네, 예.
아, 정말 뭐 심지어는 말이죠. 특집 그 제작 예산을 1억 3,800만 원 예산으로 이렇게 잡아놨대요. 근데 그 중에서 북한 관련해서 이렇게 남북 공동 제작 예산으로 책정된 거는 986만 원뿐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궁색한 변명을. 그러니까 액수가 좀 작으니까 뭐 봐달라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네.
아니 여러분들, 그럼요.
작건 크건 그것이 문제지 아니죠.
아니 여러분들 불법 매체하고 한국방송공사 대한민국 최고의 공영방송이 불법 매체하고 손잡는다는데 거기에 왜 돈을 따집니까?
그러니까.
이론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예, 그러한 식으로 지금 우리 국민들을 또 한 번 이 방송심의위원회가 여러분들 호도하고 있는데, 아, 이번 사건을 보면서 말이죠. 이 옥류관 냉면 사건 떠오르는 게 있어요. 저는 뭐냐면 지금 뭐 그 홍영표 여당의 당대표가 뭐 각각 직접 전화로 전수조사하듯이 진짜 그랬냐 안 그랬냐 묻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중요한 건 그 당사자인 리선권이는 안 했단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무슨 뜻인지 이해 가시죠? 예. 아무리 국내에서 했냐 안 했냐, 들었다 못 들었다, 모른다, 뭐 그런 분위기 아니다. 아무리 흔히 말해서 말이죠. 갑론을박 우리끼리 이러쿵저러쿵 한들 지금 북한의 실질적인 이 문제의 당사자인 리선권은 안 했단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하죠.
홍영표는 뭔 얘기, 지금 도저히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는 건지 말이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예, 홍영표가 대기업 총수들에게 전화 걸어서 물어볼 정도면 바로 판문점을 가든가 남북 공동연락소 사무소 개성을 가서 직접 물어보면 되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그렇죠.
리선권 나와봐라. 그 당시 너 그랬냐 안 그랬냐. 여당 대표니까 홍영표가 그거를 왜 지금 가뜩이나 말이죠.
예.
입장이 난처한, 예? 총수들한테 말이죠. 예? 그런 거를 전화해서 당신들 그런 말 들었어 못 들었어? 그럼 뭐라고 그럽니까? 예를 들자면 말이죠. 대한민국 검사가 지나가는 사람한테 나 검사인데 보여주면서 당신 다니면서 우리 엄마 욕하고 다녔어? 그러면 그 사람이 욕했어요 그럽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짓을 이 집권 여당이 우리 국민 수준을요, 유치원생보다도 밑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볼만도 하죠. 예, 이런 정권을 찍어줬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임기 내내 시청자 여러분들 참 부끄러운 국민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습게 보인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문제를 이런 문제 보면서 어떻게 KBS가 증액을 하고 예산 증액을 하는데 그 예산 증액된 돈 일부가 북한의 불법 매체하고 교류 협력을 하는데 투입되느냐, 이런 것을 보면서 격세지감을 느끼고 정말 북한이 우리의 적인지 아군인지 이거 정말 헷갈릴 수밖에 없고요. 그동안에 우리는 어떤 교육을 받은 건지 우리 스스로 자문하지 않을 수 없고요. 심지어 여러분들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거 생각하고 싶지도 않지만 지금 현재 이 정권의 실세라고 하는 임종석 비서실장, 과거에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에 이러한 재단을 주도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임종석이가 있을 때 말이죠. 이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을 이용해서 북한에 있지도 않은 저작권료, 북한은 그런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북한에 12년 동안 약 22억 원이나 넘는 돈을 걷어줬어요. 걷어줬는데 지금의 이런 KBS, 대한민국 최고의 공영방송, 그리고 지상파 방송, 심지어 종편까지 다니면서 자기가 알아서 수금을 다 해준 거예요. 그래서 22억이 넘는 돈을 12년 동안 임종석이가 차근히 갖다가 북한에 전달을 했습니다. 심지어 말이죠. 5.24 제재, 대한민국의 5.24 독자 제재가 있을 때, 박근혜 정권 때 말이죠. 그때도 수금을 다녔습니다. 그때는 제재 때문에 돈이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꼬박꼬박 걷어다가 말이죠. 법원에다 공탁까지 걸어놨어요. 5.24 제재 풀리면 북한에 보내주십시오. 굉장히 북한으로서 말이죠. 엄청나게 충성스러운 사람이죠. 수금사원이 말이죠. 5.24 제재, 엄중한 제재 조치가 있는데고 무서워서라도 못해요. 보통 수금사원들은. 임종석은 과감하게 박근혜 정권 하에서도 북한을 위해서 그 저작권료를 다 걷어다가 북한에다가 주고 또 갈 수 없을 때에는 법원에 공탁을 해서 손실 없이 나중에 전달하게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저작권료 여러분들, 이 방송사 간의 저작권료라 하는 것은 방송사 간에 서로 계약을 통해서 투명하게 방송국끼리 지급하면 되는 것이지, 이러한 재단과 같은 민간기구가 가서 대신 수금해주고 간섭하는 이러한 일은 없습니다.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예, 서로 상호간에 말이죠. 예, 계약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고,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것이 얼마나 임종석이 그 당시 우리 국민들도 국가도 참 웃기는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냐면 북한은 말이죠. 어떠한 경우에도 남한 자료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노동신문이나 북한 조선중앙통신에서 다 방영해요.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 뭐 어쩌고 우리 광화문에서 데모하는 거 해요. 그런데요, 저작권료 얼마 내는지 아세요? 0원, 빵원, 1원도 안 내요. 북한은. 어떻게 이거는 상호간의 계약 위반 아니에요? 한쪽은 저작권료를 주고 한쪽은 마음대로 갖다 봐도 저작권료 10원도 안 주고.
그러니까.
그리고 임종석 비서실장 어떻게 이거를 설명할 건지 말이죠. 그리고 우리 국가로서는 북한에 있는 자료라는 것은 말이죠. 사실 그 국방TV나 KBS 같은 공영성을 가진 방송에서 공익 차원에서 갖다 쓴 거예요. 뭐 미사일 발사 장면이라든가 여러분들, 그리고 심지어 뭐 그 북한에 그 조선중앙에서 나오면은 그 아나운서들, 여성 아나운서 나와서 막 대남 방송 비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걸 보도했는데 참 대남 비판한 방송을 끌어다 쓰고 저작권을 낸 거예요.
야,
예. 정말 이게 어처구니 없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KBS가 또다시 과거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에서 했던 이러한 국민들이 동의할 수 없는 이러한 짓을 암암리에 또 기획했던 이런 흔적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순찰팀 뉴스에서 긴급하게 여러분들에게 타전해 드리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네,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런 보도가 아무렇지 않은 듯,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말이죠, 북한에 종속된 나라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버젓이 이건 보도가 나오기 전에 이건 어떤 그 벌써 처벌이 있다든가 말이죠. 이런 게 먼저 선행돼야 되는데 아무 그냥 일반 뉴스처럼 보도가 나오는 거예요.
큰일입니다, 정말. 예. 이따 또 10시에 또 자세한 소식은 더 전하기로 하고요.
네네.
예. 순찰팀 뉴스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10시 방송 전에 짧게 또 뉴스를 하나 했습니다. 저희가 또 준비를 할 게 많아요. 10시 방송을 하려면. 하여튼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올라가면 꼭 구독 눌러주십시오. 이제 뭐 30만 눈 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하나하나가 모여서 30만이 됐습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을 눌러서 신의 한수 30만 원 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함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방송 10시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